토끼띠 Shorts 채널 토끼띠만 좋아요 구독하시고 토끼띠만의 운세를 받아보세요. 토끼띠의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이십일일 운세를 알려드릴게요. 큰 금액의 투자는 피하고 현재 상황을 유지하며 내실을 다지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. 사업 시작이나 확장은 다음으로 미루고 실속을 챙겨야 할 때입니다. 꾸준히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면 원하는 바를 성취할 수 있습니다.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추진하면 기쁨과 즐거움이 함께 따를 것입니다. 지혜롭고 차분하게 업무를 처리하면 계약이나 경영상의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다만 동료와의 의견 차이로 불화가 생길 수 있으니 화합으로 극복해야 합니다. 가까운 사람에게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연인이나 부부 사이의 사소한 오해가 갈등으로 깊어질 수 있으므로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. 여성의 경우 너무 의리를 내세우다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신중한 처신이 필요합니다. 대체로 양호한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날입니다. 신경이 예민해지면서 신경성 질환을 겪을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으로 활력을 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